여기는 마부농원이라고 합니다. 말이 입구에서 지키고 있어요. <laughs> 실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생겼어요. 어, 마부 체험장이라고 써있네요. 사계절 마부 체험장. 어, 여기 펜션도 있구나. 도심 속에 이런 펜션도 있고. 아, 이렇게 있었는데 몰랐네. 사계절 체험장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가면 뭐가 있을까요? 과연 동물도 있다고 했는데, 오, 이런 데다가, 오호, 개도 있네. 개가 나를 노려보는데? 오호, 아니야, 그러면 안 되지. 무서워. 아휴, 아휴, 무서운 사람 마음도 언제 변할지 모르는데 강아지 마음은 더 언제 변할지 모르지. 아, 저렇게 지키고 있구나. 에이, 숨차라. 여, 여기저기서 개가, 개가 짖네. 아, 무섭게. 아, 조금 걸어왔는데도 너무 힘드나. 아, 여기는 수자원공사라고. 여기는 수자원공사인가? 아, 어머, 얘가 날 반기네. 시끄러워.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 싫어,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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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오지 마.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너는 왜 자꾸 짖는 거야? 무서운데. 무섭다. 오지 마라. 아, 아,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어, 그렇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어이구, 이뻐. 안 무서운 거구나. 아유, 아유, 뒤통수가 이뻐요. 꼬리가 똥꼬 다 보여요.
어휴, 이뻐라. 어휴. 아이고, 이뻐. 무서운 거 아니야? <laughs> 안 무서운 거야? 안녕, 안녕, 안녕. 그래도 나는 무섭다. 뜰까봐. 어이구. 뭐 또 있나 볼까? 근데 너 왜 나왔어? 오지마. 따라가지마. 너네 집이야. 가. 들어가. 저기 말도 있네. 어? 엄매. 엄매. 아, 밥 주는 줄 알고 그러구나. 주인 좋아하는데 나는 무서워서. 안녕. 얘들아, 안녕. 염소, 매. 안 무는 거지? 너 당연히 안 무는 거지? 물지 마. 물으면 안 돼. 무서워.
저녁에 여기 먹이 딱 주면 끝이야. 임무. 저쪽도 있어요. 이렇게 가시면 아우 조류 토끼 이렇게 내려오시는데요.
아, 네. 예. 강아지가 짖어가지고 무서워요.
아, 아, 이제 내가 오면 괜찮아. 이제 안 짖을게. 또 내려갈 테니.
호이, 얘들아. 어이. 얘들아. 얘들아, 놀자. 어머! 꿀꿀꿀. <gasps> 니네 돼지랑 같이 사냐? 배가 땅에 닿는다, 야. <gasps> 어떻게 이 돼지랑 너 말하고 같이 사냐? 꿀꿀꿀. <gasps> 꿀꿀아. 어, 니네 너무 살찐 거 아니냐? 나보다 더 쪘다, 야. <gasps> 꿀꿀꿀꿀. 아, 나에게 오는 거야? 아, 꿀꿀이에요? 아, 꿀꿀이에요? 꿀꿀? <laughs> 아유, 뭐 줄 줄 알고 그만 먹으세요. 저녁입니다. 다이어트 하세요. 꿀꿀꿀. 배 봐, 배. 근데 또 먹으려 그래? 와, 너도 징하다, 야. 꼬리만 흔들면 다야? 야, 어디다 뒤에다가 대고 꼬리를 흔드냐? 어쭈, 유연하게 들어가는데. 아, 같이 동침을 하는구나. 돼지하고 말하고 동침하고. 안녕. 꿀꿀. 야, 말. 뭘 주워 먹냐? 헤이.
아이 참, 너 자꾸 짖니? 너 왜 자꾸 짖어? 쉿! 조용히 해. 조용히 해라. 나 간다. 조용히 해. 너는 왜 이렇게 얌전하니? 너는 왜 이렇게 얌전해? 응? 어, 쟤는 너무 시끄럽다, 그지? 니네 다 동침하는구나. 참 동침 잘하네. 둘씩 둘씩. 음, 저기도 또 뭐가 있다는데 가볼까요? 뭐가 있는지 가봅시다. 쟤는 나 때문에 자꾸 시끄럽게. 시끄러워! 에이, 시끄러워! 아, 여기 해가 넘어가는데 너무 도심 속에 이렇게, 어머, 이쁘다. 요즘 가을에는 어딜 가나 이쁜 것 같아요. 하기야, 가을만 이쁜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는 사계절 다 이뻐요. 아, 여기도 좋은 친구들이 있나 보다. 저기는 날아다니는 조류가 있는데 니네는 누구니? 니네는 누굴까? 얘들아, 얘들아, 니네는 누구니? 니네는 누구니? 조류만 있는 게 아니구나. 여기 도끼도 있다. 어머, 내 밥줄 줄 알고? 내가 밥줄 줄 알고 왔또. 어우, 여기 니네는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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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니네 이름 뭐니? 아, 니네 이름은 뭐니? 어머, 얘네는 얘네는 뭐야? 이렇게 다정하게 있어? 얘들아, 아, 둘이 뭐하니? 사귀니? 꼬냥꼬냥 하는 거니? 꼬꼬닥이 와서 방해하고 있네. 사랑하는데. 얘들, 어허. 어머, 여기 얘네 둘이 사귀나 봐. 그지? 니네들이 사귀는 것 같아. 아, 너 왜 가운데서 끼고 그러니? 너 왜 방해해? 야, 임마! 그렇게 방해하면 안 돼. 그지? 내가 방해꾼 치워줬어. 고맙지? 얘들아! 뽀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뽀. <laughs> 뽀뽀할래요? 아이고, 뽀뽀네요. <laughs> 니네는 뭘까요? 닭장 속에 니네는 닭이니? 닭도 있고, 야, 여러 마리 동침하네. 아, 여기는, 아, 이래서 여기는 마부농원에는 꼬마 친구들이 많이 놀러 오나 봐요. 아, 나도 애기였을 때 이런 거 봤나 못 봤나? 이런 거 뭘 봤겠어. 꼬꼬닭밖에 못 봤는데 여긴 조금 틀린 것도 있네. 넌 누구야? 넌 누구니? 넌 누구니? 말 좀 해봐. 얘들아, 말 좀. 아, 너 그 옆집에서 왔구나. 아, 와, 근데 얘네 갇혀있어서 심, 어머? 쟤 탈출한, 쟤는 누구야? 너 탈출해서 탈출? 너 어떻게 들어가는 거니, 집에? 아하. 얘들아, 어디 갔니? 어, 어, 저렇게 나가면 안 되는데, 탈출? 헉, 큰일 났다, 야. 탈출도 한다. 얘, 너 일 안 와? 탈출하면 어떡하니? 아저씨한테 혼나. 일로 와, 빨리. 빨리 오련. 아저씨한테 혼난다. 친구들이 또 기다려요. 그지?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지? 아, 쟤네는 어허, 털 날르겠네, 얘들아. 니네 잘 시간이니? 쟤네 가출해서 집에 안 들어오네. 아, 지금 잘 시간인데 가출한 친구들은 뭘까요? 지금 해 넘어갔으니까 엄마가 찾는다. 쟤 또 도망간다. 아, 쟤 또 가출해요. 아우, 가출한 친구가 또 있었네. 아유, 쟤네들이 데이트하러 가는구나. 아유, 얘 순놈이 따라온다. 어? 어머, 뭐 예쁘게 둘이 같이 가네. 엄마인가? 연애하는 건지 엄마가 데리러 온 것 같기도 하고. 어, 따라가라. 엄마 따라가라. 애인인지 엄마인지 따라가라. 야, 잘 따라간다. 집에 들어가라, 얘들아. 안녕. 옳지. 동물 친구들 안녕. 잘 자.